여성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오늘은 어, 여성분들에 있어서 젊은 분들이 이제 아주 많이 생기는 난소 종양이죠. 어, 기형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강경 수술과 개복 수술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그 난소 기형종의 이제 치료 중에 이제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인데요. 어, 수술은 이제 복강경 수술과 개복 수술로 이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어, 모든 이제 복강경 수술은 우리가 확대를 해서 보기 때문에, 확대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난소 종양에 아주 가까이 카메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제 눈으로 보는 것보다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 확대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정밀하게 수술이 가능하고 난소를 더 많이 보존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복강경 수술과 개복 수술을 비교했을 때 이제 난소 기형종 수술을 함에 있어서는 어, 어떤 모든 경우에 있어서도, 대부분의 모든 경우에 있어서도 이제 복강경 수술이 개복 수술보다 환자분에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거하신 기형종 중 가장 큰 크기는 어느 정도인가요?
예, 난소 기형종은 이제 아주 많이 커질 수 있는 종양입니다. 제가 이제, 어, 쉽게 설명하면은 이제, 어, 럭비공이나 뭐 한 축구공만한 그런 난소 기형종도 이제 수술한 적이 있죠. 양쪽에 이제 그렇게 생기는 분은 똑같이 그렇게 크게 생기는 분은 이제 많지 않고, 한쪽이 거의 축구공처럼 크게 있고 한쪽은 이제 조금 작은 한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제 가장 큰 난소 기형종 수술이었습니다. 그분도 물론 그 싱글이었고요. 어, 어느, 어느 회사에 이제 연구원으로 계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가장 큰 난소 기형종 수술을 했던 분으로 기억합니다. 그분은 한 제가 한 십사, 오 년 전에 이제 수술을 했던 분이고요. 그 후로도 이제 큰 분들은 많았죠. 보통 십사 센티미터 이상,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까지도 이제 보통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물론 복강경 수술로 다 진행을 하고 난소도 다 보존을 했던 경우입니다.
그렇게 거대한 기형종도 난소 보존이 가능한가요?
네, 그 제가 보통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이런 분들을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좀 아주 큰 난소 기형종 수술인데, 그런 분들도 이제 난소를 다 보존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에서 난소가 다 보존이 됐고요. 난소가 실질 조직이 이제, 어, 대부분 실질 조직을 다 남겼고 실질 조직이 많, 많이 이제 없어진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큰 기형종도 복강경 수술로 난소 기형종을 수술하는 경우에는 난소가 거의 보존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기형종 제거 수술 시 복강경 수술이 개복수술보다 더 유리한가요?
네, 그 기형종 수술에 있어서는 복강경 수술이 개복 수술보다 항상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아주 큰 십오 센티미터 넘는 분이 한 분 오셨었어요. 요 근래 오셨는데 제가 복강경 수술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다른 병원에 가셨는데, 어, 그 병원에서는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래요. 이게 이제 이렇게 크면은 난소 보존율이 많이 떨어진다, 복강경을 하는 경우는. 그래서 개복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이렇게 크면은 복강경 수술하면은 어, 이게 터질 수 있다. 그래서 기형종 안에 있는 머리카락이라든가 지방이 이제 몸 안으로 퍼져버릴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이제 개복 수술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듣고는 이제 그 이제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않고 이제 그, 그 병원으로 가서 수술을 하신 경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속으로는 굉장히 안타깝죠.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은, 어, 복강경으로 했을 때 난소 보존율이 개복보다 더 높거든요. 왜 그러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 확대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상 난소 조직을 훨씬 더 많이 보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좀 되면은 어느 정도는 난소 안에 있는 종양이 이제 밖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느 정도는. 어, 그런 경우는 개복이 그러면 개복 수술하면은 난소 종양의 그 물질이 밖으로 나오지 않느냐 하면은 터질 확률은 어쩌면 개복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터져 조금씩 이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는 문제가 뭐냐면은 그 내용물을 최대한 다 irrigation, 그래서 깨끗이 세척해 주는 거죠. 몸 안을. 그런데 몸 안을 세척해 주는데 개복이 더 유리하냐, 복강경이 더 유리하냐 하면은 복강경 수술로 세척하는 것이 훨씬 더 환자분에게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개복을 하면은 개복 그 연대 곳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저 위쪽 간 쪽이라든가 이런 데 갖는 거는, 어, 그쪽으로 터져버리면 씻어내지도 못합니다. 개복하면 거의 잘 못 씻어내거든요. 그래서 복강경은 이제 거기도 카메라를 넣어서 다 씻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난소기형종은 혹시 터지더라도 개복 수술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런 이제 말씀을 갖다가, 어, 다른 분들은 이제 환자분들 잘 하지 않고, 어, 이제 개복을 보통 이제 하시는 분들은 그냥 터지면은 복강경 수술이, 어, 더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씻어내는 것, irrigation, 그 씻어내는 것도 복강경 수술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래서 큰 난소 기형종이 있는 경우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이런 분들도 복강경 수술로 난소를 최대한 보존하시고, 혹시 수술 중에 터지더라도 irrigation을 저희들은 한 만 씨씨 정도 하거든요. 일 점 오 리터 생수통 그 큰 거 한 일곱, 여덟 병씩 막 그 정도로 이제 irrigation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안에 이제 완전히 깨끗해지거든요. 거의 뭐 조직이 안 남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개복해서 터져버리면은 그렇게 다 깨끗이 씻어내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큰 기형종도 복강경 수술이 더 유리하다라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난소기형종 수술의 어떤 실제 모습을 보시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물론 저희 제가 운영하는 자궁근종 네이버 카페, 자궁근종 연구소에 들어오셔서 직접 보셔도 되고요. 이제 거기 제 카페에 들어오기에 좀 그러시면은 그 네이버, 네이버 검색에 이제 네이버 있죠. 네이버에 가셔서 어, 난소 기형종이나 혹은 기형종만 쳐서 상위에 보면은 이제 이미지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클릭하시면 어, 수술했는 그런 실제 모습, 어, 수술했는 당시에 난소 기형종의 실제 모습을 많이 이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제가 수술한 이제 큰 기형종 수술한 그런 것도 사진이 몇 개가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에 난소 기형종 치고 이미지 클릭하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난소 기형종을 수술하는 게 이제 복강경이 왜 유리한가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어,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나요? 산부인과 의사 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음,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 주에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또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